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 일 금요일 점심 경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저는 장신축구 선교협의회 조영찬.
네, 저는 신대원 삼 학년 홍석우입니다.
어, 네, 오늘 드디어 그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네, 최근에 이제 HEBRON컵에도 다녀오셨던, 감독님으로 다녀오셨던, 네, 장신대 축구의 전설 중에 한 분이시죠. 네, 홍석우 해설위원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과분한, 과분한 말씀이시네요.
<laughs> 네.
오늘 마침 또 상대팀 이름이 HEBRON인데, 아, 네, HEBRON 팀의 선전을 기대해 봅니다.
아, 네. HEBRON 팀을 응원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 저 편파는 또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혹시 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맞붙는 팀은, 어, 누구신재 팀과 네, HEBRON 팀인데요.
네네.
네, 누구신재 팀은 네, 교문과 팀이고요.
그렇군요.
네, HEBRON 팀은 신대원 백십사 기 비반 네, 선수들이 주축이 된 네, 그런 팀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 백십사 기 팀이 또 나왔군요.
네.
HEBRON 팀이. 네.
현재 누구신재 팀이 이 승으로 일단 조별예선 네, 거의 통과가 확실시 되어 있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HEBRON 팀은 현재 일 승 일 패라 이 마지막 경기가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네. 네네. 어, 일 승 일 패 상황이면은 정말 중요한 경기가 되겠네요.
네, 다른 팀 중에 너도 야나두 팀이 또 일 승 일 패라서 네, 여긴 지금 조 이 위가 네, 아주 치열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일단 교문과 누구신재 팀은 확정적으로 보이네요.
네.
그럼 오늘의 경기가 굉장히 중요한 경기라고 보시는 거군요.
아, 네, 굉장히 중요한 경기죠.
그렇군요. 전력상으로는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오늘?
어, 전력상으로는 제가 HEBRON 경기를 본 적이 없어서 네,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어, 실점을 많이 하지 않는 팀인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네네. 네네. 어, 그렇네요.
네.
네.
일 대 영, 아, 그 삼 대 일로 진 경기는 굉장히 안타까운 경기였습니다.
그렇군요. 오, 강력한 파이팅을 보여주네요, HEBRON.
네.
네.
얼핏 보기로는 굉장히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 보이거든요.
<laughs> 이제, 네, 비주얼로, 네, 지금, 네, 굉장히 압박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HEBRON의 선축으로 보이네요.
네. 자, 그리고 누구신재 팀에서 또 눈여겨봐야 될 선수가 지금 박창훈 교수님 나오셨죠?
오, 교수님, 네, 나오셨군요.
네, 지난 경기에 결승골 네, 넣으셨던 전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경기 시작됩니다.
네. 아, 좋습니다.
일단, 네.
예, 장신대 운동장은 운동장이 좁기 때문에 미드에서 공을 끌면 네, 답이 없습니다.
그렇군요. 빠른 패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군요.
네, 그렇죠. 빠른 패스를 해야 되죠.
일단 골키퍼가 던집니다. 누구신재 측이 잡았죠?
아, 잘 줬죠?
네.
네, 앉아서는 잘 안 보이네요. 서서 봐야겠어요.
네.
이어지지 않고요. 잘립니다. 오늘 운동장 상태가 그래도 다른 경기들에 비해 양호해 보이는데요.
네, 지금 네, 물 웅덩이는 거의 다 마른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군요.
네, 오늘 축구하기에 바람도 거의 불지 않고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정말 좋은 날씨네요. 간만에.
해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laughs> 그렇네요. 오, 지금, 네, 일단, 오, 네.
아, 이게 연결이 안 됐습니다. 아, 잘 걷어냈죠.
일단 클리어. 그렇죠.
저 지금 주장 완장 달고 있는 친구도 굉장히 파이팅이 넘치는 친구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네, 드로잉 좋고요. 아, 터치가 좋지 않았죠.
오, 살짝 벗어납니다. 오늘 좀 관전 포인트라거나 그런 게 있을까요?
어, 또 누구신재 팀에서 뛰고 있는 저 빨간색 스타킹 양말. 네.
빨간색 스타킹 양말 선수. 네.
네, 김성훈 선수거든요.
그렇군요.
네. 지금 득점왕을 하고 싶다라고 공격, 공공연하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과연 오늘 몇 골을 넣을 수 있을지.
어, 득점왕을 노리고 있군요.
네. 네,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눈여겨볼 만한 선수겠습니다. 왼발잡이로 알고 있는데요, 김성훈 선수.
네, 왼발잡이 맞고요. 지난번 HEBRON컵에도 이렇게 같이 다녀왔던, 네, 그런 선수입니다.
어, 그런 또 전력을 보유하고 있군요.
네.
박창훈 교수님.
아, 좋죠. 박창훈 교수님이 앞에서 굉장히 잘 붙어주거든요.
그렇군요.
수비수들한테.
네. 그렇게 붙어주면 이제 아무래도 상대가 압박을 느끼나요?
아, 느낄 수 있죠. 교수님이기 때문에.
아, <laughs> 교수님이기 때문에요. 네. 오, 네, 일단, 네.
아, 네. 좋아야죠. 아, 좋죠. 아. 오, 좋습니다.
지금, 네, 오, 네, 이어지죠?
그 공간 줘야죠.
과연 반대로 패스를 하지 않고.
아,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친구한테 스루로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렇군요. 다소 아쉬운 상황이었나 봅니다.
네.
일단 살려내고요. 오,
네, 아, 구 번 선수 좋아요.
교수님 터치. 오,
아, 지금 얼굴에 맞았는데요. 네, 뭐 반칙 그런 건 아니고요.
잠시, 네, 저런 것도 필요하죠.
선수 보호 차원에서. 네.
오늘 주심은 어떤 분인가요?
네, 주심은 우리 송화성, 네, 심판입니다.
그렇군요.
항상 심판 볼 때마다 저렇게 하얀색 옷 입고 나오죠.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선글라스를 끼는데 오늘 선글라스 떴나요?
오늘도 네, 낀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 일단, 오!
그럼 잘 안 보일 텐데.
<laughs>
심판 판정 잘 할 수 있도록, 네, 기도해 봅니다.
네, 그것도 중요하죠. 네, 기도, 네, 알겠습니다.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누구신지. 스로인.
아, 아, 이제 수를 줬었어야 되는데.
오, 오, 지금, 오, 슈팅인가요?
오, 요- 이렇게 연결되나요? 아, 네.
다소 힘이
키퍼가 나온 것을 보고 이렇게 로빙 슛을 노린 것으로 보이는데 조금 약했습니다.
그렇군요. 오, 이거 네, 반대쪽으로 열리나요?
어, 줘야죠!
오, 일단 네.
아, 가운데 넣어줬어야 되는데. 아, 반칙 선언하나요?
네. 네, 여기까지 공이 지난 이후에 이제 타격하는 소리가 들렸는데요.
네.
일단 어드밴테이지를 진행했다가 다시 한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위치죠.
저 위치 굉장히 좋은 위치로 보이네요.
아, 다시 좀 멀어졌습니다.
네. 직접 슈팅도 가능한 위치죠.
직접 슈팅 가능하죠. 저희 학교 운동장에서는 하프라인 넘으면 어디서나 직접 슈팅이 가능한 그런 거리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슈팅.
아, 교수님 맞았어요.
오, 오, 지금 네, 업사이드 아닙니다.
아, 사십 번이 받았네, 오프사이드.
네. 사십 번 업사이드 상황이었네요.
네. 네, 오프사이드 상황이었죠.
그렇군요. 다시 던지기 공격. 오, 앞에서 비벼줍니다.
네. 아, 잘 내줬고요. 올라가죠!
오!
아, 조금 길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터치가, 오, 아.
오, 잘 돌았어요! 아, 크로스가 아쉽게도 골대 뒤로 넘어가고 말았어요.
방금, 네, 턴이 좋았네요.
네, 아주 좋은 터닝이었어요.
다시 골킥으로, 누구신지 골킥으로 이어집니다.
아, 헤딩 잘 떨궈줬죠?
우와, 야, 좋아. 아.
아! 저 선수 혼나겠어요, 이제.
일단, <laughs> 그렇군요.
저런 거 받아줘야 되거든요. 아.
혼날 것 같아 보이는 선수였죠. 네. 지금, 네, 스로인, 다른 분이 던집니다.
네, 김정훈 선수가 드로잉이 길거든요.
그렇군요. 오, 기네요.
아, 네. 연결되지 않았고요.
일단 헤딩. 오, 지금, 네, 걸려, 오, 헤딩. 하지만 키퍼 처리합니다.
어, 네. 이 어제 경기도 보니까 수비가, 네, 공을 미루기 시작하면 공격수들이 그 틈을 잘 파고드는 경향들이 있어요.
네네. 그렇군요.
네, 수비들은 절대, 네, 미루면 안 됩니다.
일단 적극적으로 수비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다시 한번 스로인 공격으로 가져갑니다. 누구신재. 누구신재 저기 말씀하신 그 파이팅이 넘치는 주장완장을 차고 계신 분이 신재라는 성함에 <laughs> 네.
아,
그래서 누구 <laughs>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구신재 팀이군요. 아,
<laughs> 주장에 포스가 있나 봅니다.
좋은 팀이었네요.
<laughs> 일단 네, HEBRON 측에서 이경석 선수가 골킥을 대신 찹니다. 뻥.
네, 중간 차단됐고요. 아, 연결됐죠?
오, 네, 터치, 터치.
잘, 아, 아쉽습니다.
다시 공을 따오죠.
줘야죠. 그렇죠.
이 대, 오, 이거, 네, 이거, 아, 네.
오, 좋죠. 지금. 아, 지금 좀만 침착하게 넘겨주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그렇군요. 오, 반대를 보고, 오, 이게, 네, 허리 싸움이 지금 어떻게 될까?
아, 지금, 네.
오, 네, 우당, 네.
우당탕탕.
넘어가나요?
오,
넘어갔죠? 네.
네, 수비가 잘 막, 공간을 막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군요.
아, 네, 수비수 파이팅 좋아요.
오.
네. 공격수도 저렇게 끝까지 압박을 해주면, 네, 수비수들이 압박감을 느끼거든요.
네네. 그렇군요.
네.
공격수의 압박, 굉장했습니다.
네. 방금 둘 다 좋았습니다. 아, 살리지 못했어요. 네. 골킥이 좀 부정했죠.
많은 분들이 이제 최근에 다녀오신 HEBRON 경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HEBRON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다녀오셨는데 어떤 뭐 비결이라거나 그런 게 있었나요?
어, 뭐 딱히 비결이라는 건 없고, 선수들이 잘했죠.
그렇군요.
네.
<laughs> 오늘 또 간만에 장신대 레전드셨던 분들을 이렇게 섭외하셔가지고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해당 경기에서 지금 현재 장신리그 네 골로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는, 네, 김하영 선수가, 네, 두 골을 넣었었고요.
네네. 어우, 그렇군요.
네. 작년 이 학기 장신리그 득점왕이었죠. 김영원 선수가, 아, 말씀드리는 순간, 네, 반칙인가요?
어, 지금, 네. 고통을 호소하고 있네요.
네, 발을 걷어찬 것처럼 보이는데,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걷어차면 많이 아프거든요.
그렇군요.
네, 아무튼 김영원 선수가 또 두 골을 넣었습니다.
네네.
헤브론컵에서.
어,
네, 장신리그 득점왕다운 모습을 보여줬죠. 탁월한 위치 선정.
그렇군요.
네.
정말 골을 잘 넣네요.
그런데 현재 장신리그에서는 아직까지 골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있어요. 네.
지금은 이제, 네. 전 리그에 비해서 득점이 많이 터지는 상황인가요? 지금 리그는?
어, 첫 경기에서 개막전 경기였죠. 그 경기에서 누구신재 팀이 너도 야나두 팀을 육 대 이로 이겨서 아, 많은 골들이 예상되는데 그 뒤로 그렇게 많은 골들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네. 오, 그렇군요.
가끔 많은 골들이 나오고 있는 경기가 있는데, 네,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또, 네.
상처받을까봐.
<laughs> 일단, 네. 홍석우 해설위원님이 소속된 팀이 소속이라고 하-, 해야 되나요?
<laughs>
팀을 만드신 거죠? 네, 장신선교회 팀의 또 감독님이시죠?
네, 감독을 맡고 있습니다. 아, 좋았죠?
오, 지금, 네, 하지만, 네.
업사이드죠. 그렇죠. 아, 선생님 잘 봤어요.
네. 저거 만약에 안 들었다면 또 위험한 상황으로 연결될 뻔했죠?
네.
옵사이드가 맞습니다.
장신선교회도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가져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진...
현재 이 승으로 일단 조별 예선 통과는 네, 확실시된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렇군요. 개인적으로 이제 장신선교회도 우승 후보라고 보고 있는데, 네, 좋은 성적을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뭐 열심히 해야겠죠.
<laughs> 네. 일단 저 위치에서 저렇게 차는 상황 속에서 바로 골로 연결된 적도 있죠. 세컨 상황에서.
아, 그렇죠. 작년에 있었죠.
네.
네.
골키퍼. 오.
붙여줄 거면 확실하게 붙여줘야 되거든요.
그렇군요. 살아, 살려내나요?
네.
오, 오, 네.
아, 네. 개인기 좋고요. 한 번 더 치고 들어가죠.
오.
아, 저 자리가 네모 반듯하게 되어 있는 자리가 아니라서 저렇게 치고 들어가면 그냥 아웃 되거든요.
하지만, 네. 네네. <laughs> 그렇군요.
아, 정말 운동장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정말 안타깝네요.
저거 어떻게 안 될까요?
그죠? 아, 네.
네, 나중에 축구선교협의회가 발전하면 학교 운동장에 잔디가 까는 그런 날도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네. 그럼요.
그날이 빨리 오기를.
<laughs> 네. 오, 오.
네, 미루지 않고 주장이 잘 커트해냈죠.
네, 공을 걷어냈던 신재 선수였습니다. 멀리 던지고요. 오, 오, 네.
그렇죠. 헤딩 연결해줘야죠. 오, 아, 네.
일단 끝까지 달려가 보지만,
현재까지 상황은 한 뭐 오십 대 오십 정도로 보여지네요.
음, 네, 그렇군요.
네.
팽팽하네요.
네, 뭐 특별히 득점 찬스가 나온 것도 아니고 아직까지는 좀 루즈한 경기입니다. 네.
과연 어떤 팀에서, 오, 지금, 네.
어우, 네. 가슴으로 밀어줬죠.
오,
어우,
슛? 헤딩.
오늘은 운동장 상태도 그래도 괜찮은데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그런 패스가 아직까지 보이진 않네요.
네. 물 웅덩이 있는 상태보다 훨씬 괜찮은 상태거든요, 지금.
음, 그렇군요.
네.
오, 깁니다.
세밀한 패스를 기대해봅니다. 저렇게 발 뛰면서 드로잉하는 거, 네, 다 반칙이거든요.
그렇군요.
주심 성향에 따라서 네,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죠.
오, 잘 돌았습니다. 슛! 지금, 네, 오십 대 오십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한, 어느 팀에서 먼저 깰지 모르겠네요. 뭐. 오.
오, 네, 벌려줘야죠. 아, 아깝습니다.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또 그런 아이가 우리 사이의 시작은 그렇기에 고등학생 나는 너를 불렀고
HEBRON 쪽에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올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그렇죠. HEBRON 측에서는 가능하면 일 승을 해놔야, 네, 다음 경기 또 지켜봐야 되거든요. 너도 야나두 팀과 의정부 슛돌이 팀의 경기를.
음, 그렇군요.
네. 만약에 HEBRON 팀이 여기서 비기면 너도 야나두 팀이 이기면 그냥 떨어지는 거고요.
그렇군요.
네. HEBRON 팀이 이겨놓으면, 네,
그렇게 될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계산이 좀 복잡합니다.
<laughs>
지금으로서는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의 수를 다 따져봐야 되는 그런, 아, 헤딩!
그렇군요. 우와, 네.
아,
정말 기네요. 드로인이 무슨, 네, 포트리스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 선심들은 저렇게 긴 드로잉하는 선수들의 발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렇군요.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아, 또 그게 포인트군요.
네. 아, 잘 걷었죠? 중간에 잘 차단했고요.
심성훈 선수 드리블, 오, 벗겨내고요.
네. 아, 네, 뚫어냈습니다.
Cutback.
좋죠, 패스. 아, 오, 오, 끝까지!
하지만 오, 살아있죠.
조심, 슛! 골!
골!
아, 탁월한 결정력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네.
네, 지난 경기에 이어서 두 경기 연속골.
그렇군요. 아, 교수님 대단하시네요.
아, 지금 굉장히 신나 보이시죠?
그렇죠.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네. <laughs> 아, 이거, 네, 해보면, 네.
아, 아, 득점왕을 노린다고 했는데 일단 어시스트 하나 기록합니다, 김성훈 선수.
그렇군요.
아, 근데 아주 좋은 패스였어요.
네, 판단이 좋아 보여요.
거기는 각이 없었거든요.
그렇군요. 오.
아, 네, 헤딩 걷어냈고요.
HEBRON 상황에서 조금 더 경기가 어려워졌네요.
네, 이제 공격적으로 나서야겠죠.
오, 지금 슛, 슛이죠.
HEBRON,
이런 거는, 네.
네.
하지만, 오, 지금, 네. 상대, 슛!
오, 슛!
어.
아, 살짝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아, 네.
갑자기 또 바람이 불기 시작하네요.
교훈가. 네. 지금 또 바람이 부네요. 교훈가가 지금 매 경기에서 골을 넣고 있나요?
네, 지금 교훈과가 지난 경기에만 한 골 넣었지 첫 경기 여섯 골 넣으면서 현재 일곱 골 넣었거든요.
네네. 오, 그렇군요.
네, 오늘 경기까지 하면 여덟 골째입니다.
정말 많이 넣네요, 골을.
네, 한 경기당 두 골 이상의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첫 경기에 많이 들어갔지만.
와, 그렇군요. 공격력이 있는 팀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 박헌용, 박현용 선수가 안 보이죠?
오,
네, 교훈과 레전드 선수인데.
레전드군요.
네. 아, 슛인가요?
일단 슈팅.
아, 살짝 옆으로 빗나갑니다.
오, 교훈가의 레전드시군요. 박현용 선수.
제가 아는 교문과 선수 중엔 가장 잘 차는, 네,
어, 그렇군요. 박현용 선수가 혹시 그 일명 name, 닉네임이 밥인가요?
맞습니다.
<laughs> Full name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분도 제가 알기로 이제 선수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제가 아는 정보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선출이신지까지는. 아, 저렇게 발 뛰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아, 이번에 불었죠?
지금, 네, 네, 지금 또 교문과 입장에서는 좀 위험한 위치에서 저기 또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스로인이 그대로 뭐 정확하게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죠.
네. 저 스로잉하는 데 있어서 가장 가까운 그런 거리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위치.
위에 나무가 걸리적거리긴 하지만, 오!
그렇군요. 오, 터치.
돌아야죠. 아, 저렇게 받으면 업사이드인데.
정확히 보네요.
네, 아, 네. 심판 좋습니다.
오늘 깔끔하네요. 네.
선심이 불지 않았음에도 잘 봤어요.
아, 심판 훌륭합니다. 네. 아, 밥 선수가 오늘 안 나왔는데도 오늘 또 득점을 가져가네요. 교문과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헤딩.
아, 네. 뒤로 내주고 가야죠.
오, 오, 이어지죠?
아, 오!
이어지죠?
아주 기가 막힌 패스!
슛!
아, 오프사이드인가요?
하지만, 네, 기가 올라갔네요.
아.
네. 오, 네, 이거.
아, 저런 패스는 예상을 못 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오, 시야가 좋네요.
네. 의외의 패스들이 가끔 먹힐 때가 있어요.
그렇군요. 허리싸움.
네, 또 김성호 선수 치고 달리고 있죠.
저거, 저거 잘, 저, 저 위치 잘 막아요.
네.
김성훈 선수가 또 드리블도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왼발잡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렇게 치고 가는 경향이 있어요.
네네. 그렇군요.
수비들은 네, 그걸 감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역습 찬스죠?
오, 오, 네. 네, 지금, 오, 네, 어떻게, 네.
다시 주고!
짧은 순간에 여러 번의 패스가 이어졌는데, 하지만 끊기죠.
아, 패스 미스. 아, 네. 잘, 잘 끊었죠?
다시 따내고요.
툭 쳐줘야죠. 아, 이 세밀함이 아쉽네요.
아우, 그렇군요. 오, 이거, 이거, 이거. 네, 이런 볼도 가끔씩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예전에 저 일 학년 때, 네, 저희 팀 키퍼가 만세골을 한번 먹힌 적이 있는데, 그 상대팀이 교문과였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아, 슬픈 과거죠.
만세골로 먹히면 굉장히, 네, 팀에 십 년 전이요?
네, 십이 년 전 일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일 학년 때. 아, 일 학년 때.
네, 십이 년 전 일입니다.
네. 오, 지금 네, 지금 네.
오! 네.
교수님 확실히 위치 선정이 좋으시죠?
좋습니다. 연세에 비해서 굉장히 잘 뛰시는 거예요.
네네.
네.
정말 그렇죠.
그 제가 알기로 교문과에 또, 그, 누구죠? 교수님 한 분 더 계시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더 계시군요. 그, 이, 어, 혹시 이상일 교수님 말씀.
윙백 보시는, 아, 네네네. 이상일 교수님.
네네.
이상일 교수님도 굉장히 또 축구 잘하시거든요.
그렇군요.
근데 교문과 이 장신리 경기에서는 한 번도 모습을 못 뵈신 것 같아요.
어, 네. 또, 홍석호 해설위원님이 오랜 장신리그 경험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한 번도 못 뵈셨다고 하면 또 그 말이 맞죠.
안 나오시나 봅니다. 장신대 일단, 네, 멀리 던지고.
네, 이상현 교수님 계시면 굉장히 수비적으로 탄탄해지. 아, 좋은 패스!
와, 이거 오프사이드 아니죠? 네.
네, 뒤에 잘 들어갔거든요?
슛이죠.
아, 마무리가 좀 아쉽네요, 마무리가.
오, 그렇군요. 다시 잘리고요.
네, 박창훈 교수님 같은 마무리를 보여줬어야 되거든요.
조금 아쉬웠네요. 박창훈 교수님은 정말, 네, 결정력 좋, 그쵸?
네. 침착하게 반대편 사이드를 보고,
아, 쉽게 나오는 그거 아닌데요.
그럼요. 그 자리에서도 못 넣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그쵸? 네, 많습니다. 장신대. 일단, 네, 전반전이 거의 종료되는 시간으로 보이는데요.
그렇죠. 한 일, 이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주심이 시계를 봤거든요, 방금.
그렇군요.
조금 특별한 시간이 끝난 뒤에
누구신재 코너킥 상황 올라가고, 골키퍼, 어우, 안정적이네요.
네. 아, 네, 키퍼 잘 잡았고요.
멀리 던집니다.
네.
역습을 택하는,
던지기를 해도 중간까지 가거든요.
그렇죠. 장신대가 딱, 오, 지금 맞고 나갑니다.
네. 아,
노련하네요. 네, 스로인 파울 조심해야겠죠.
아, 계속 저렇게 뛰는데, 이번엔 그냥 넘어갑니다.
또 떴지만, 네, 일단은 진행하죠. 네.
어, 네, 교수님 끝까지 좋죠?
오, 네, 오, 살려내나요? 일단 부심 기 안 올라갔고요.
오.
라인아웃은 아닙니다.
네, 줘야죠. 옆으로 줘야죠. 그렇죠?
주고 올라가죠.
오, 연결되나요? 반대로 슛!
오! 골!
아, 골! 네, 아, 교수님 방금 크로스 정말 괜찮은 크로스였습니다.
이거, 네!
네, 마무리도 좋았고요.
그렇군요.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방금. 와.
아, 오늘 경기 거의 엠오엠 아닌가요?
네, 그렇네요.
현재까지로서는. 일 골 일 어시. 네.
이거는 뭐, 네, 다 하시네요.
네, 아.
아, 이렇게 되면 HEBRON 정말 어려워지는데요, 지금.
그렇죠.
네.
지금 전반 이 대 영으로 맞춰야 되는 상황이죠.
아, 네. 지금, 네.
네, 여기서 한 골을 넣고 마치느냐, 이대로 끝나느냐, 굉장히 큰 차이가 있거든요.
그쵸. 그게 또 굉장히, 네.
네, 한번 이거, 네, 노려봐야 됩니다.
이걸 살려봐야겠죠. 어떻게든. 비벼야죠. 끝까지 가야죠.
네, 끝까지 가야죠.
잘하고 있습니다.
오, 살려냈죠?
네. 이렇게 하면, 어, 아!
아, 아쉽습니다.
굉장히 좋은, 네.
골키.
저돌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HEBRON.
네, 사 번 선수가 좋네요.
좋네요. 네.
저희 아직 신입생분들은 이름을 잘 몰라서, 네.
그렇죠. 중계를 하다 보면 이제 선수분들의 성함을 잘 몰라서 겪는 좀 난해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네, 그래서 이번에 축구선교협의회에서 네, 선수 등록 시스템 네, 마련한 걸로 아는데, 지금 몇 명이나 등록하셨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일단 한 두 시간 전에 만들어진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두 시간 전에 만들어졌나요? 네.
이제 막 등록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많은 선수들의 등록 바랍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정말 그렇죠.
거의 마지막 공격 될 것 같은데요.
주심 거의 뭐 끝낼 기세죠. 오, 이거 오, 지금 네.
오! 아, 네.
아, 일단 네, 좋은 판단이었죠.
네. 안 될 것 같으면 걷어내면 되거든요.
그렇죠.
네. 만들려고 하면 안 돼요, 수비들은.
그렇군요.
저희가 운동장에서 빌드업은 네, 사치입니다, 사치.
지금 사치군요. 오, 이거 아, 신재하고는 잘 맞고요.
네, 잘 걷어냈죠. 네, 오, 좋죠.
오, 지금 오, 지금
아, 네.
전반이 이대로 종료돼요.
이렇게 전반이 끝났네요.
현재 스코어가 이 대 영으로.
네, 이 대 영 맞습니다.
네.
첫 골이 들어간 이후로 경기가 또 굉장히 재밌어졌어요.
네네.
박진감 넘치고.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네.
네, 후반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